승무원 하시는 좋은 어떤 계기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, 어.
어. 아, 저는 그냥 막 어릴 때부터 꿈이 승무원 막 이건 아니었고 그냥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 승무원이 됐는데 해보니 너무 좋은 거예요.
예.
막 그냥 다들 직장인들처럼 출근하기 싫어 하다가도 막상 가면 또 너무 좋고
예, 어, 좋아하시는 거네.
손, 네, 손님 만나는 것도 너무 좋고 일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
좋아하시는 겁니다, 그러면. 예, 예, 예. 예, 예.
약간 내가 이만큼 더 행복하게 일하면서 돈 벌 수 있는 게 없겠다 싶어가지고.
그러니까 딱 그 직업을 잘 선택하신 거예요. 잘하신 겁니다, 어머니.
음, 지금도 이렇게 마음이 편치는 않아요. 어, 마음이 편치는 않은데, 어, 그래도 좀 다른 일을 했으면 <laughs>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끔 하지요.
예. 음.
어, 근데 이렇게 저는 지방에 있고 얘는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고 그러면서 이모 집에 있었는데 살도 좀 <laughs> 몸매도 좀 가꿔야 되고 막 이런 게 너무 안쓰러웠어요. 제가 밥도 못 해주는데 음, 굶었다고 이런 얘기할 때 건강에 해칠까 봐 불안하고 또 힘든 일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계속 음, 다른 방향을 좀 찾아보라고 저는 계속 재촉을 했었죠. 어, 근데 음, 말을 안 듣더라고요.
근데 그거는 여기 다 똑같을 거예요. 절대 말 안.
이 제가 가게를 오픈한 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그 오픈하고 육 개월 정도 있다가 이제 코로나가 딱 나와서
아이고.
야, 오픈한 지 육 개월 만에.
처음에는 네네.
아, 와.
뭐가 이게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제가 스스로 고쳐서 이게 뭐 매장 운영하면 되는데 이 코로나는 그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 스스로가 너무 어 점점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. 가만히 기다리는 수밖에 없으니까. 저는 이제 직원들, 아르바이트생들 이제 같이 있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 친구들 이제 급여도 줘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다른 가게 배달 막 하게 됐습니다. 배달. 네.
아, 그럼 지금 본업을 하-, 하시면서 다른 가게 배달.
어, 그렇죠. 네. 되게 옆 가게 바로 옆에 떡볶이집 있거든요. 거기 가게 배달도 가고.
아, 본인이 떡볶이집인데 옆 떡볶이집 가게를.
네. 그때, 네. 그때 진짜 너무 좀 그랬습니다. 마음이.
와.
아,
이제 이게 또 주문 수락을 이렇게 눌러갖고 가는 거거든요. 근데, 근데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. 왜냐하면 제가 안 하면 일 못하게 되니까 그 저희 직원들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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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아유.
야, 그럼 굉장히 막 힘드시고 참 굉장히 피곤하셨겠네, 진짜. 참 진짜, 아.
와, 대단하시다.
근데 대부분 근데 자영업자 그 사장님들이 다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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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, 그렇다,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.
진짜.
진짜 잘 버티셨네요, 진짜.
네.
아, 진짜 참 대단하십니다.
아.
아.
말을 많이 타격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. 사람이 이동을 못하니까 이동이 제한돼 있고, 그렇죠.
그렇죠. 예, 예. 모여지질 않으니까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 없이 개인 배우기 때문에 제가 일을 구해야 되거든요. 근데 아, 이번에는 제가 운 좋게 마음만 회사가 생겨서 들어갔는데, 근데 코로나 시기에는 저는 개인이었기 때문에 제가 일을 구할 수밖에 없었어요.
아, 그럼 어디 소속사 없이. 예. 아, 예.
그래서 이제 저는 배우 프로필을 막 열심히 돌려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너무 절실하게 저 프로필 하나만 받아주세요 이러는데 정말 문전박대 당한 적도 있어요.
아예 그냥 프로필 자체도 제, 어, 제출하러 못 오게.
그렇죠. 예. 화를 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저는 멈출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프로필을 <laughs> 이, 이 따릉이를 타고 다니거든요.
음.
그래서 그 서울 전체를 근데 차비 아끼려고.
음.
근데
음.
한여름에 이제 마스크를 쓰니까 제가 한번 더위를 먹은 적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근데 더위 먹고 이제 몸살이 딱 왔는데 그 다음날이 또 촬영이었던 거예요.
어.
근데 이게 안 낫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촬영을 못 했어요.
음.
그래서 너무 몸살에서 그래서 그런 경우로 이제 그런 적도 있어요. 이제 자금난이 왔죠. 그래서 이제 돈이 없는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부모님이랑 같이 살긴 하지만은 저는 최소 부모님한테 손 벌리긴 싫어서 제가 벌어서 썼는데 코로나 때문에 일을 못 하니까 정말 평생 살면서 동생한테 처음 돈을 빌려봤어요. 야, 엄마한테 아빠한테 말하지 말고 나 십만 원만 빌려줘.
아, 아, 어.
그 네, 십만 원으로 이제 한 달 버티고
아유, 참, 십만 원 갖고 한 달 버텨.
그때는
사실 동생한테 그게 제일 어려운 일이잖아요.
십만 원 갖고 한 달을 버티는 건
그런 적도 있어요. 이제 오래간만에 촬영이 잡혔는데 또 이제 집에 가라고 그러는 거예요. 취소됐다고. 근데
어.
진짜 처음으로 부탁했어요. 빌었어요. 저 제발 이번에 제발 찍어야 돼요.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처음으로 수-, 사람한테 빌어본 게 처음.
어.
한 번만 도와주세요. 저 진짜 이번에 촬영해야 돼요. 저 돈 벌어야 돼요. 이러면서 촬영했던 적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를 부모님한테 말 못하겠더라고요. 근데 포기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한테 빌기까지 해봤는데 여기서 포기하면은 더 제가 자신한테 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
주저앉으면 안 되겠다.
그렇죠.
그렇지.
예, 그래서 네.
포기하면 안 된다. 진짜. 앞으로 살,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두려움, 어떤 어려움도 다 이겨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겨낼 수 있고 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마찬가지. 저도 제가 팔천 미터 제가 열여섯 개 봉우리를 성공해서 팔천 미터 삼만 서른여덟 번을 제가 도전했어요. 서른여덟 번. 그러니까 이 성공 이면에 저도 절반 이상이 실패가 있었던 거예요.
이십이 년 걸렸습니다. 제가. 이십이 년. 누구나 다 똑같은 상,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. 처절했던 상황, 실패 과정이 없었으면 쉽게 포기하고 쉽게 좌절하고 결국엔 절대 성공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겠죠. 정상이라는 건 갈 수가 없는 겁니다. 지나갑니다. 단지 빨리 어떻게 이걸 마음을 고치는 거, 어떤 마음을 딱 어떻게 빨리 이겨내고 빨리 극복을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어떤 승부가 예, 결정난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힘내자.
히, 히, 히!
아유.